혜암 큰 스님이 직접 겪으신 관음 가피력. 이 이야기는 혜암 큰 스님께서 직접 하신 이야기입니다. 여기 혜암 큰 스님은 얼마 전 열반에 드신 종정 스님이 아니십니다. 근대 선종사의 큰 획을 긋고 오래전에 열반에 드신 큰 스님이십니다. 간단히 혜암 스님에 대해 말씀드리고 글을 쓰고자 합니다. 만공스님으로부터 전법계를 받으셨으며 1984년 100세의 고령으로 미국 서부에 있는 능인선원의 봉불식에 참석, 대한항공 역사상 가장 고령 탑승객으로 기록되기도 하셨습니다. 덕숭총림의 초대방장으로 초대되셨으며 1985년 열반에 드셨습니다. 신유년 여름이었다. 그러니까 내가 금강산 마하연에 있을 때의 일이다. 대중이 몹시 웅성거려 나가보니 얼굴이 잘생긴 어떤 청년이 목에 연두창이 터져 피고름과 함께 마치 송장이 썩는 것처럼 냄새가 지독하였다. 그래서 내가 그를 보고 병원에 입원이나 하지 그 몸으로 뭐하러 다닙니까? 아니, 예, 제 직업이 바로 의사입니다. 영국에서 곱살바라는 부인이 공부를 시켜 그분을 모시고 병원을 경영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병이 생긴 뒤로 나는 물론 그 부인도 병을 고칠 수 없어 이제는 완전히 체념하고 폐인으로 떠돌아다닌 실정입니다. 그래서 내가 말하기를 기독교에 이런 말씀이 있는지는 모르지만 아마 그 환자가 기독교인이었는 듯함. 부처님 말씀에는 한정된 목숨이 가는 것은 어쩔 수 없으나 병에 걸린 것은 신심이 철저하고 독실하면 고칠 수 있다 하였습니다. 당신도 그렇게 해보겠습니까? 하니 그는 이미 버린 목숨이니 하다가 죽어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였다. 그리하여 그를 스님으로 만드니 대중스님네는 냄새 때문에 같이 못 있겠으니 데리고 나가라고 야단들이었다. 나는 그런 비방과 구설을 다 참고 내 방을 비워주면서 그에게 말했다. 그대는 이대로 살기 틀렸으니 일심으로 관세음 보살을 지성껏 불러라. 병을 고치고 못 고치는 것은 오직 그대 정성과 결심에 달렸다고 일렀다. 한동안 나는 그의 동정을 살펴보았다. 그는 밤을 새워가며 눕지도 아니하고 오직 일념으로 관세음 보살만 부르고 있었다. 나는 이 사람은 반드시 병을 고칠 수 있겠다고 생각했다. 한 반년이 지난 어느 날 그는 꿈을 꾸었다. 소복으로 단장한 젊은 부인이 어린애를 안고 있는데 그 애는 자꾸만 아미타불을 부르고 있었다. 꿈속에서도 하도 신기하여 어쩌면 저렇게 어린애가 염불을 잘할까? 하고 생각하고 있었더니 그 부인이 왜 귀찮게 구느냐? 하고 물으셨다. 그는 부인에게 다가가서 그 병을 고쳐주십사 하고 간청을 하였다. 그때 그 부인은 손가락으로 그의 목을 꼭 눌렀다. 그러자마자 달걀 같은 것 두 개가 목에 축 늘어져 달려있는 것 같았다. 부인은 가위로 그것을 자르려 하였다. 그러자 그가 말하기를 그 가위를 잘 소독하고 잘라주십시오 하니 부인은 너는 지금까지 의사하던 버릇으로 그런 소리를 하지만은 이 가위는 원래 독이 없는 것이다 하고 그 혹 같은 것을 잘라주었다. 그는 다시 이 겨드랑이 것도 잘라주십시오 라고 했더니 그것은 아직 그대로 두어라 하였다. 그리고는 이내 꿈을 깨었다. 그 뒤로 그 종기는 피고름이 차차 멎고 병이 아주 나았다. 이렇게 병을 고친 그는 내 첫 상좌로 법명은 동일로 지금은 이북에서 나오지 못하고 있다. 이 영험담은 밀알 출판사에서 나온 벼랑 끝에 서서 길을 묻는 그대에게라는 큰 스님의 법문책에 나와 있는 글입니다. 혜암 큰 스님의 오도송으로 끝을 맺겠습니다. 어묵 동정 한마디 글귀를 누가 감히 손댈 것인가. 내게 말도 침묵도 움직임도 움직이지 않음도 여의고 한마디 이르라면 곧 깨진 그릇은 서로 맞추지 못한다 하리라. 만공 스님의 전법계 받아 덕숭총림 초대 방장 수행자. 본분사 몸소 실천혜암 스님은 경허 만공으로부터 면면이 이어져 오는 근대한국 불교의 선맥을 계승한 선사였다. 여느 선사와 달리 특별히 기괴한 성정이나 걸림없는 무애행을 보이지는 않았지만 팩세가
넘도록 묵묵히 참선 정진에 몰두하면서 수행자로서
본 모습을 잃지 않은 인물이었다. 더욱이 덕숭총림의 초대 방 장을 역임하면서 수많은 납자들을 제접하며 한국 선종의 법맥을 계승할 수 있도록 노력한 선지식이기도 했다. 1885년 황해도 백천에서 태어난 스님은 11세 되던 해 갑작스럽게 아버지를 여의자 돌연 출가를 결심하고 경기도 양주 흥국사로 들어갔다. 3년간의 행자생활을 마친 스님은 이후 보암 스님을 은사로 금운 스님을 계사로 삼위계와 현문이라는 법명을 받았다. 이 무렵 모친이 만년의 외로움을 이기지 못하고 아들을 찾아 절을 찾았다.
원래 효성이 지극했던 그였기에 속가 식구를 멀리하는 절집의 관행에도 불구하고 어머니를 물리치지 못했다. 그러나 17세 되던 해 어머니마저 세상을 뜨자 혜암 스님은 거듭된 불행의 좌절감을 극복하고자 전국의 선원을 돌며 운수행각을 떠났다. 삶에 대한 번뇌의 시작과 끝이 어디에 있는가를 알기 위해서였다. 6년간의 운수행각을 마친 스님은 27세 되던 해 해담 스님으로부터 구족계를 받았으며 성월 스님으로부터 화두를 받고 본격적인 공부를 시작했다. 그러나 정진을 하면 할수록 삶에 대한 번뇌 망상이 줄지 않았다. 그럴수록 스님은 뼈를 깎는 모진 각오로 화두를 들었고 또 몰입했다. 천길 벼랑 끝에서 목숨을 담보로 화두와 씨름하기를 수차례 자신 앞에 놓여진 화두를 타파하지 못하면 차라리 죽음을 택하겠다는 결심으로 스님은 용맹정진을 거듭했다. 특히 스님은 당대의 선지식이라는 만공, 혜월, 용성 스님을 시봉하며 그들과의 법거량을 통해 공부의 끈을 늦추지 않았다. 그러기를 6년, 스님은 마침내 풀리지 않을 것만 같았던 의문의 고리를 풀어냈다. 오도의 경지에 이른 것이다. 혜암 스님이 이처럼 치열한 구도, 정진을 통해 마침내 깨달음에 이르자 당시 수덕사 조실로 있던 만공 스님은 그의 경지를 한눈에 알아보고 1929년 전법계와 혜암이라는 법호를 하사했다. 이로써 혜암 스님은 경허, 만공으로 이어지는 덕숭의 법통을 정식으로 이을 수 있게 됐다. 또한 혜암 스님은 1985년 수덕사에 덕숭 총림이 설치되자 초대 방장으로 추대되면서 이후 납자 제접과 선풍 진작을 위한 남다른 면모를 보였다. 확철대오를 이룬 그였지만 조금도 정진을 늦추지 않으면서 후학들에게 수행자의 본분이 무엇인지를 몸소 실천했다. 특히 스님은 공부에는 출, 재가가 따로 없음을 강조하면서 출가 수행자뿐 아니라 재가자들의 지도에도 정성을 아끼지 않았다. 1세기가 넘는 삶을 한결같이 오직 구도를 위해 노력했던 혜암 스님은 1985년 5월 19일 세수 101세, 법납 86세로 입적했다. 전법 스승 만공스님과의 선문답은 유명한 일화이다. 만공스님이 어느 날 법상에 올라 대중에게 질문을 던졌다. 공부의 깊이를 알아보기 위한 방편이었다. 내게 큰 그물이 하나 있는데 그 안에 물고기 한 마리가 걸렸다. 물고기를 살릴 수 있는 방법을 아는 대중은 답을 하라.
그 자리에 있던 한 스님이 일어나 나름대로 답을 했지만 만공 스님은 만족스럽지 못한 표정을 지으며 그래, 물고기 한 마리 걸렸구나 라고 했다. 또 다른 스님이 방책을 이야기했지만 만공 스님은 그렇지, 또 한 마리 걸려들었구나 라고 답했다. 잇따라 수좌 여러 명이 해법을 제시했지만 그때마다 만공 스님이 쳐놓은 그물에 걸려들 뿐이었다. 그때 한쪽에 앉아있던 혜암 스님이 일어나 만공 스님의 옷깃을 잡아 끌며 다음과 같이 말했다. 큰 스님, 이제 그만 그물에서 나오시지요. 납자가 또 묻기를 용성 스님이 도봉산 망월사의 조실로 계실 때에 용성 스님이 제방 선지식에게 묻기를 비유경에 보면 어떤 사람이 코끼리에게 쫓겨서 달아나다가 피할 수가 없어 고정에 들어갔는데 그곳에는 등칙나무가 나서 고정 밖에 있는 나무와 같이 커서 고목이 되었다. 쫓기던 사람은 등칙나무를 잡고 매달려 있자니까 동서사방으로 독사가 있어서 고개를 들고 물려고 하고 정저에는 청룡이 있어서 잡아먹으려고 기어 올라오고 등칙나무 위에는 백서인지와 흑서가 번갈아가며 등나무를 쏠고 있는데 나무 위에 꿀방울이 한 방울, 두 방울, 세 방울, 네 방울, 다섯 방울이 떨어져서 입으로 들어가는 바람에 모든 공포를 다 잊어버리고 매달려 있다는 인생무상에 대한 비유담이 있으니 꿀방울을 먹던 사람이 어떻게 하면 살아나겠느냐 고 물었습니다. 이에 대하여 만공스님은 작야몽중산이라 하고 혜봉스님은 불불능원작불이니라 하였고 혜월스님은 알래야 알 수 없고 모를래야 모를 수 없으니 염득불명이니라고 하였고 용성스님은 차답하되 표화가 천리출하야 와제마 전상이니라 하고 보일스님은 하시입정이라고 했고 고봉스님은 아야 아야라 하고 정강스님은 달다라고 하였다 하오니 노스님은 이에 대하여 무엇라고 하시겠습니까? 누가 나에게 그런 것을 묻는다면 문자가 상신실명하리라고 답하겠노라 하니 납자가 큰 절을 하고 물러갔다.